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엑세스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오후 네 시 오 분이고요. 종목코드는 구오공일삼공 되겠습니다. 아, 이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엑세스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이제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세스바이오의 상황 이제 먼저 보겠습니다. 상한가가 여섯 번이나 터졌어요. 이게 어마무시하게 터집니다. 이거는 기업의 어떤 그런 체급이라든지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쉽게 말해서 환골탈태가 되는 수준이다. 그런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코로나가 이제 창궐하면서 힘을 받았고, 브라질이나 호주에서 사용 승인 났고 수출 허가가 나오면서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 저기 저, 저 진단 키트가요. 그런 다음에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저는 당초에 이때 이제 지지가 되고 있길래 야, 이거 진짜 세게 가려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뒤에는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이제 밑으로 흘러내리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코로나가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되려고 하는 듯한 그런 이제 움직임으로 이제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 느낌 때문에 좀 와, 이제 여기 엑세스바이오도 이제 끝인가? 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때마침 갑자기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터집니다. 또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기존의 백신의 효-, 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이제 판단이 안 된 상황에서 이제, 어, 발흥하게 된 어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금 미국에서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해요. 엑세스바이오는 주요 판매처 거의 구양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가 미국에서 발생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본국내가, 본국내가 이제 미국이거든요. 왜냐면 저기 시-, 공장 자체가 미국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구십육 퍼센트를 이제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거의 이 정도 수준입니다. 지금은 또 이제 미국에서 <clears throat> 아, 이건 이따 얘기하고요. 일단 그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다시금, 어, 진단 키트가 또 이제 힘을 받고 이제 위로 올라오다가 또 이 분기가 좀 되게 적자가 났어요. 좀 이제 이 분기 적자가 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왜 그러냐? 첫 번째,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도 지금 그 화이자 백신에 약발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된다라고 이제 말이 나왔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진단키트가 필요 없어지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시장적인 판단, 그리고 이제 적자.
요런 이제 삼 단 콤보를 맞으면서 이제 밑으로 하락이 된 건데, 저도 이제 하락이 될 거라는 거는 생각은 했었는데 하한가를 맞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어요. 왜냐면 지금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매출 괜찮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휴마시스랑 엑세스바이오랑 차이가 뭐냐면, 일단 진단키트를 제일 먼저 스타트 끄는 거는 엑세스바이오긴 해요. 근데 그런데 이게 시장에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 진단키트라고 하면 엑세스바이오 진단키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차이가 뭐냐면 엑세스바이오는 너무 미국, 미국에만 의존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의, 미국은 그 백신의 보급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가 좀 떨어졌는데, 문제는 다른 나라 국가도 그러느냐, 다른 나라 국가는 그러지 않, 다른 나라들은 이제 그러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가 자기네들이 만들어 둔 어떤 그런 진단키트를 해외 수출, 그러니까 이제 미국 외 다른 나라로 수출을 하는 방편으로 이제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지금 당장은 이 분기에 대해서 이제 실적 상황이 좋지는 않지만 이게 결국은 사람 심리거든요. 예. 내가 백신을 맞았더라도 뭔가 좀 걸린 것 같다 싶으면은 뭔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확인을 하려고 하면 진단키트를 이제 해가지고 이제 진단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하게 돼버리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수요가 이제 발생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이제 포함을 해봤을 때, 어, 좀 엑세스바이오가 좀 실적이 개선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 그리고 이게 그 자가진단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가진단을 통해서 자기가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 엑세스바이오의 어, 진단키트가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탈모약으로 따지면 프로페시아입니다. 예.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된 진단키트를 써야 된다. 그 다음에 자기가 생각하는 믿을 만한 진단키트 하면은 엑세스바이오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지금 저는 코로나가 사멸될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인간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괴롭힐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지속적으로 매출 창출 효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물론 이제 지금 적자가 난 건 좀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만 상반기로 놓고 봤을 때는 천오백억대 수익이거든요. 천, 천사백억대, 예. 천사백억대 매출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 그 이거는 그 이전에 엑세스바이오가, 어, 절대 생각도 할 수 없을 만큼의 강력한 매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 어, 드리면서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뜹니다. 아, AP투자연구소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으로 증명하는 투자정보기업 이런 이제 어, 제목과 함께 여기 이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어, 무료 추천 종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팔월 이십삼일이니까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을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누르고 딱 이제 들어가면은 뭐 이런 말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말이 있고 뭐 이렇게 공지사항 이런 것도 이제 한번 가셔서 어, 읽어보시고 쭉쭉 내려가면 오늘은 이제 두 개의 추천이 나갔거든요. 보시면 오늘 이제 티엔엘 현재까지 사만 이천오백 원 매수, 일 차 목표가 사만 삼천칠백 원, 손절가 사만 천이백 원 뭐 이렇게 한다라고 나와 있고, 또 영화테크 현재가 만 구천칠백 원, 일 차 목표가 이만 이백 원, 손절가 만 구천백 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좀 세밀하게 대응을 해 주거든요. 티엔엘 일 차 목표가 오늘 달성했고, 그리고 영화테크도 오늘 이제 일 차 목표가 달성하는 모습, 이런 모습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거 이제 공짜로 한번 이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게 있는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요즘 뭐 이제 테마 뭐 이런 거 이제 뭐 이제 대선 테마주도 나오고 이것저것 테마 되게 많은데, 어, 그러니까 자기가 정리를 할 수도 있지만 좀 귀찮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 회사 차원에서 이제 정리를 해놓은 이런 에이피 테마주 그리고 이제 검색기 이거 있는데 이거 한번 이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뭐 테마 강도라든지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다 나옵니다. 네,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뭐 피씨 버전 이런 거 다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